네, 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있는 말씀, 신약성경 천천히 찾으십시오. 아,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아, 제가 십일 절까지 천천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삼십칠 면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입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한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하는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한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아멘. 십일 절까지. 오늘 이제 디모데전서, 이제 디모데후서 이렇게 배우게 되는데, 오늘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주제를 신앙생활의 목표는 사랑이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사랑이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하는 이런 내용으로 같이 새벽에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성경에도 나왔듯이 디모데는 바울 사도의 영적인 아들로서 아, 에베소 교회를 담임하고 있었어요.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아, 목회에 필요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 전서, 후서, 디도서 이것을 보고 목회 서신이라. 아, 아, 그러니까 아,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이것은 이 디도는요, 어, 그 바울 사도의 영적인 아들이 두 사람이 있었는데 하나는 디모데고 하나는 디도란 사람이죠. 두 분 다 훌륭한 사람이었는데 한 사람은 에베소 교회를 맡겼고 또 다른 한 사람은 디도는 그레데, 크레테, 여러분 지중해 중, 에, 에, 안에 있는 지중해에 있는 크레테 섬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죠? 그 크레테, 성경 그레데 이렇죠? 이 크레테 섬에 교회가 있었는데 그 교회를 맡긴 어, 그 어, 바울의 제자가 디도가 됩니다. 아, 그래서 어, 그럼 왜 에베소 교회는 디모데에게 맡겼고 어, 크레테 섬에는 디도를 맡겼느냐? 아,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은 아, 그분들의 성격에 따라서 아, 바울 사도께서 그들 제자 중에 한 분은 에베소 교회, 또 다른 한 분은 그레데 교회에 맡겼다, 이렇게 아, 사람들이 설명을 하고 설교하는 것을 우리가 들어봤어요. 이 디모데는 조금 성격이 내성적이고, 그리고 또 이, 아, 이 디도는 아주 인내심이 많은, 아, 인내심이 많은 사람이라고 그 목회자의 성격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우리 이 디모데서를 보면은 바울 사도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너의 건강을 위해서 포도주, 어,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이렇게 얘기해요. 어, 우리 내성적인 사람이 위장병이 <laughs> 많이 걸린다고 그러잖아요. 어, 아, 그래서 아마 이 디모데가 성격이 내성적이기 때문에 아마 위가 좀 상하지 않았는가. 그래서 바울 사도가 그 위로 고생하는 디모데를 보면서 어, 그 위를 위해서 포도주를 좀 써봐라 이렇게 권면하는 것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그레데는 섬이기 때문에 아마 이 서, 교인 자체가, 교회 자체가 성격이 좀 거친 것 같아. 그래서 거기 인내가 많이 필요하죠. 꾹 참고 또 꾹 참고 인내가, 인내로 교우들을 세워나가는 것이 참 중요한데 아마 바울 사도께서 이걸 위해서는 디도가 해야 되겠구나 하고 디도를 파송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무튼 이 디모데 전서는 에이디 육십이 년경에 마게도냐 지방 그 빌립보에서 이 디모데서를, 디모데 전서를 쓰지 않았겠는가. 그리고 디모데 후서는 바울 사도의 열세, 열세 서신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쓴 건데, 이것은 바울이 마지막 로마 감옥에서, 어, 네로 치하이죠. 로마 감옥에서 그 이제 죽음이 가까이 자기에 들어온 것을 알고 마지막 디모데 후서를 쓴 다음에 어, 네로에 의해서 순교를 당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무튼 이런 것이 디모데서다 하고 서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초대교회를 위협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아, 아, 물론 초대교회, 중세교회, 근세교회 다 때마다 시대마다 이 교회를 위협하는 세력이 있었어요. 어, 그것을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참 중요했는데 초대교회를 위협하던 것은 두 가지였습니다. 바깥으로는 소위 로마의 박해였어요. 무진장의 박해가 있었죠. 소위 그 로마 황제 열 명의 황제, 어, 마르크스 아울렐리우스, 막시무스, 디오클레티안, 네로, 네로 황제로부터 나간 거거든. 그래서 열 명의 황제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박해를 받았는지 몰라요. 이것이 바깥으로, 바깥으로 온 박해고, 두 번째로는 안으로, 안으로 온 박해가 있었는데, 그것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것은 교인들을 미혹하는 이단 사상이었습니다. 이단 사상. 그래서 초대교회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clears throat> 신약 경전이 이렇게 완전히 정립되기 전인데, 정립되기 때 얼마나 교회마다 이런 이단 사상이 많은지 몰라요. 어, 이단 사상 때문에 바른 교훈에서 지나쳐서 성도들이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밖으로부터 오는 로마 박해 때는요, 박해를 받으면은 성도들의 믿음이 더 순수해지고 강해졌어요. 참 놀라운 일이죠. 박해를 받으면은요, 믿음이 더 순수해지고 천국의 소망이 확실해지고 그리고 또 강해졌습니다. 그런데 이 안으로 일어난 이 이단 사상이 이 들어왔을 때, 이단 사상이 젖어들면은요, 그냥 믿음이 무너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초대교회를 공부해 보면은 바깥보다도 사실 속사정이 더 힘들다. 그래서 이단 사상을 어떻게 교회를, 교회가 극복하고 교회를 세워나가는가, 이게 참 중요한데, 바울 사도는 이 점에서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본문에 보면은 바울 사도가 디모데에게 주의를 환기시키는 두 가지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다른 교훈을 주의하라. 또 다른 하나는 사랑하라. 이 얘기거든요. 첫 번째, 다른 교훈을 주, 교훈을 주의하라. 이 삼 절 보면은요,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이제 우리가 앞으로 디모데전서 공부를 통해서 다른 교훈이 무엇인지 우리가 살펴볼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본다면 기독교 율법주의, 또 다른 예는 기독교 영지주의, 기독교 율법주의를 아, 그 Christian Judaism이라고 그러죠. 어, 유대교는 아니에요. 유대교로부터 기독교로 개종했지만은 그 기독교인들 마음속에 율법을 지켜야 된다, 할례를 지켜야 된다, 그래야 구원을 이룬다 하는 이야기에 이것을 어, Christian Judaism이라 해서 이것이 초대교회를 많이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독교 영지주의, 예, Christian Gnosticism이라 이런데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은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한 단계 더 나아가 영지, 영적인 지혜를 얻어야만 구원을 얻는다. 아, 영적인 지혜를 얻는 그런 신비적인 어떤 경험을 해야만 어, 구원을 얻는다. 이게 크리스천. 그게 크리스천이 아닌 게 아닙니다. 크리스천이지만 Christian Gnosticism, 이렇게 해서 기독교 영지주의라 하는 것이, 이 영지주의가 초대교회를 얼마나 혼란스럽게 만들죠. 니골라당, 니골라당 얘기 많이 하죠. 바로 니골라당이 바로 그런 당이에요. 어, 그런 일들을 우리가 앞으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번째로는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했죠. 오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교훈의 목적이 뭐냐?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이 사랑이 없는 믿음은 공허한 것입니다. 나 믿음이 깊어요. 그렇지만 사랑이 없다. 그럼 그건 자꾸 믿음이 공허한 것이에요. 어? 신앙생활의 목적이 뭐냐? 그것은 교양의 증가라든가 어떤 성경, 어떤 진리, 이런 지식의 축적이 결코 아닙니다. 신앙생활의 목적은 뭐냐면은 사랑에 풍성해지고 사랑이 충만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성화란 말을 제가 많이 쓰고 어, 여러분들 많이 배우셨죠? 거룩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순례의 길을 간 사람의 그 특징을 성화된다고 그랬죠. 성화되라. 그 성화의 목적도 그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주님이 가르쳐준 바로 그거예요. 그거. 성화의 목적이 뭐냐? 완전 성화의 상태가 뭐냐? 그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어, 이웃을 온전히 사랑하는 그 상태가 바로 완전 성화의 상태라 하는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고, 그 내용을 오늘 바울 사도께서 디모데에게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는 겁니다. 교훈의 목적이 뭔지 아니? 그것은 사랑에 충만해지는 겁니다. 사랑에 충만해지는 꼭 성도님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나누고 싶은 가슴 따뜻한 이야기에 있어서 이 말씀을 드리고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끝난 도쿄 올림픽 여자 창 던지기 은메달리스트가 있는데, 이 여자가 누구냐면은 폴란드의 마리안 안드레이칙이라 하는 그런 여자였습니다. 이분이 아, 일면식도 없는 아이의 수술비를 지원하기 위해서 올림픽에서 딴 은메달을 경매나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미국 스포츠 전문 업체인 이에스피엔에서 보도된 내용이에요.
선천적 심장병으로 죽어가는 팔 개월 된 아이, 이 폴란드 아이였는데 뮤셰크 마, 마위사라는 이런 아이였는데, 이 아이를 위해서 그가 딴 은메달을 경매에 냈다는 거죠. 폴란드에서는 더 이상 치료가 불가능해서 수개월째 인공호흡기에 의존한 상태였는데, 그래서 하루하루 죽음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는데, 이 가난하고 어린 아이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면 미국에 가서, 미국에 건너가서 수술 받는 일이에요. 마리아 안드레이칙은요, 이 사연을 에스엔에스에서 올렸고 기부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도쿄 올림픽에서 딴 은메달을 경매에 나눴습니다. 메달은 하나의 물건에 불과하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큰 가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마란, 마리, 마리아 안드레이칙은요, 메달이 옷장에서 먼지에 덮이는 것보다는 한 생명을 구하는 것이 더 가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경매에 내놨습니다. 얼마에 팔렸는가 하면은 십이만 오천 달러, 그러니까 일억 사천육백만 원에 낙찰됐고, 그 안드레이칙은 하나도 손 안 대고 전체를 기부를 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사람이 감동을 받고 아이를 돕는 손길이 이어져서 결국 이 아이가 미국에서 수술을 받고 회복할 수 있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또 한 가지 더 기쁜 소식인데, 그건 뭐냐면은 이 안드레 측의 은메달을, 이 은메달을 낙찰하는, 낙찰받은 회사가 어떤 회사냐면은 독일, 폴란드 업체인 자브카라는 그런 업체였는데, 이 업체가 어떠냐면 낙찰 금액을 안드레 측에 주고, 그리고 또 그 은메달조차도 안드레 측에 다시 돌려줬습니다. 아. 이런 안드레 측의 아름답고 고귀한 몸짓은 전 세계인들에게 감동을 주고, 역시 아, 살만한 세상이구나, 아, 그런 따뜻한 사랑이 있는 세상이구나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줬습니다. 오늘 바울 사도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랑이 어디로부터 나오느냐 하면 세 가지로부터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는 청결한 마음, 두 번째로는 선한 양심, 세 번째로는 거짓 없는 믿음으로부터 나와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그래서 이 청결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 없는 믿음으로부터 사랑이 나오는 것이 이렇게 교훈하는 목적이다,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이 말들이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조금 설명을 좀 드리겠어요. 이 청결한 마음, 이것은 깨끗한 마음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이 똑같은 마음이지 않은 깨끗한 마음이 있고 더러운 마음이 있잖아요. 얼룩진 마음이 있잖아요. 이 청 깨끗한 마음이란 것은 마음속에 시기, 질투, 미움, 증오, 교만, 이런 어떤 이런 죄로 말미암아 얼룩진 마음이 아니에요. 얼룩진 마음이야. 어.
죄로 얼룩진 이 마음을 어떻게 하면 청결하게 만드는가? 여러분 궁금하죠? 여러분, 죄로 얼룩진 마음을 어떻게 청결하게 만듭니까? 그 마음을 어. 겉옷이라면 어, 벗어서 빨면 될 텐데, 어, 얼굴에 뭐가 묻었다면 세수를 하고 얼굴을 씻으면 될 것 같은데, 이, 이 마음속에 있는 이 얼룩, 이 죄의 얼룩을 뭘 어떻게 합니까? 어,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는다고 우리가 찬송가로 고백하잖아요. 예수 보혈로 정케하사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여러분의 마음을 씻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선한 양심이라고 있어요. 선한 양심, 양심. 이 말은 선과 악을 분별하는 능력을 말하는데 디모데전서 사 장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하면서 양심을 화인 맞은 양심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럼 양심이, 화인이 뭡니까? 불도장을 화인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불도장을 딱 맞으면은요, 양심이 감각을 상실하고 마비되겠지요. 굳어지겠지요. 그렇죠? 우리 어머니들이 그 뜨거운 냄비를 많이 하면 손이 뜨거워서, 어, 남자들은 쥐지 못하는데 여자분들은 척척 조금 뜨거운 냄비도 이렇게 옮기는 것을 우리가 보는데, 이 손이 말입니다. 늘 뜨거운 곳을 만져서 어, 그렇게 되는 것처럼 양심이, 양심의 감각을 상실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굳은 양심을 선한 양심으로 바꾸는 것이 뭐냐 하면은 성령의 능력이에요. 어? 참, 양심이 저렇게 굳을 수가 있을까? 어떻게 양심을 가진 인간이 저럴 수가 있을까? 그런데 그 성령을 만나게 되면요, 그 굳은 양심을 부드러운 양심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어요. 또 새 영을, 그 성령을 말하죠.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렇게 말했어요. 굳은 마음, 굳은 양심, 이것을 제거하고 아주 예민하고 부드러운 양심, 이것이 바로 성령, 새 영, 성령을 통해서 얻어진다 하는 것을 여러분 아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거짓이 없는 믿음, 거짓이 없는 믿음. 이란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하나님 말씀대로 믿는 믿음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런 줄 알고, 안 그렇지 않다면 그런, 그렇지 않은 줄 알고, 이런 이런 믿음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죠. 그렇죠? 예, 우린 다 믿음 갖고 있지만은, 정말 믿음 갖고 있지만은 이 믿음이 내 마음대로 생기지 않는 것을 우리가 신앙생활을 통해서 많이 경험합니다. 그런데 이런 믿음이 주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그래서 청결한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주어지는 것이고, 선한 양심, 부드러운 양심, 성령의 능력으로 주어지는 것이고, 그리고 거짓 없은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데, 바로 사랑은 이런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은 믿음으로부터 억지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흘러나와서 우리 인격의 고상함을 드러낸다는 겁니다. 아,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런 사랑으로 성화된 그리스도인들에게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세월이 짙어지면 짙어지서, 아, 세월이 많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여러분 인격의 이런 그리스도의 향기를 통해서, 그 사랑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는 그런 여러분들의 인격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울 사도께서 에베소에서 목회하는 젊은 디모데에게 교훈하는 그 서론 부분을 우리가 함께 읽으면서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바른 교훈을 지도하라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랑하라고, 사랑으로 양육하라고, 사랑을 이루어가라고 오늘 말씀하신 내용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온 우리 모든 교우들, 신앙생활의 목표, 신앙생활의 궁극적 목적은 사랑으로 충만한 상태라는 것을 저희들이 마음속에 꼭 간직하고 순례길을 또박또박 가는 성도의 삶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순전한 마음으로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 주위에 있는 인간 이웃들을 순전한 마음으로 사랑해서 그 사랑의 향기를 많은 사람이 맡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인격을 좀 다스려 주옵소서. 성숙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우리 사랑교우들이 주님 앞에 일천번제 헌금으로 이 성전과 새벽제단을 풍성하게 채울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눈 밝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귀 밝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여부가 없고 여지가 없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 이름들, 그 사연들 주님께서 통촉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풍성함을 온 삶을 통해서 늘 경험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주님 앞에 빈잔 들고 섰사오나 주님께서 내 삶의 잔이 넘치도록 넘치도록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하면서 늘 고백하는 우리 교우들의 삶이 되도록 이 헌금을 주께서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 안나 여선교 회원들 그리고 안, 모세 우리 남선교 회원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어른들 이 명절에 쓸쓸하거나 외롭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모이는 가족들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흔적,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을 보면서 많이 많이 감사하는 어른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렇지, 세상의 열매는 믿음의 열매밖에 없지 하면서 그들 자손을 통하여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감탄하며 감사를 올려드리는 이 명절 기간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환우들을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병원에서 그리고 또 가정에서 치료받고 있는 우리 모든 환우들, 오늘 또 성령님께서 그들을 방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명절이 그들에게는 더 힘든 시간이 되지 될지 모릅니다. 성령께서 그들 심령 속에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깊고도 내밀한 교제를 갖게 도와주시고, 그 심령 속에 부정적인 감정, 절망적이고 좌절한 감정들은 다 지워버리고 우리 주님이 임재하심으로 소망과 감사와 기쁨과 평안과 두려움을 깨뜨린 그런 넉넉한 심령으로 가득 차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들의 육체도 성령님 임재하여 주셔서 가장 가는 실핏줄에 가장 작은 세포일까지 우리 주님만이 줄 수 있는 치료의 광선을 비추셔서 회복의 놀란 역사가 가정 가정마다 심령 심령마다 일어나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자손들을 이 새벽에 올려드립니다. 명절에 해외에서 애쓰는 우리 아이들과 우리 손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직장으로, 사업으로, 목회로, 그리고 또 학문으로 애쓰는 우리 모든 자손들에게 하나님 강건함과 하나님의 고백하는 그 축복된 소리가 충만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군대 나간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육십 일 넘은 육십 일 채 남지 않은 이제 수능 시험을 해서 마지막 칠주하는 우리의 아들과 딸들, 손자, 손녀들이 있습니다. 취직을 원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결혼을 원하고, 그리고 잉태 축복을 원하고 순산을 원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회복을 원하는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직장의 회복, 사업의 회복, 건강의 회복을 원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일일이 하나님 앞에 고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우리 모든 교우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예전에 이런 기도를 한 적이 있는데 하나님이 이런 식으로 역사하셨구나, 응답하셨구나, 우리 스스로 깜짝 놀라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이런 귀한 축복의 시간으로 오늘 이 새벽을 열어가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늘의 주권과 땅의 주권을 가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이 새벽에 선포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오늘 또 우리 모든 교우들이 누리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아, 추석 명절을 맞아서 오고 가는 우리 교우들 안전하게 도와주시고, 만나는 가족마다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영광 드러내는 추석 명절 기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